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여호수아서 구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여러분 가지고 계신 성경책과 큐티책 통해서 우리 같이 어제 본문과 같이인데요. 여호수아서 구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일 후에 요단 서쪽 산지와 평지와 레바논 앞 대해 연안에 있는 헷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모든 왕들이 이 일을 듣고 모여서 일심으로 여호와와 이스라엘에 맞서서 싸우려 하더라. 기브온의 주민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행한 일을 듣고 꾀를 내어 사신의 모양을 꾸미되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가죽 나귀에 싣고 그 발에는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그들이 길갈 진영으로 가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러 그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히위 사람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는 듯하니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조약을 맺을 수 있으랴 하나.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묻되 너희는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 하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또 그가 요단 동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들 곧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우리 장로들과 우리나라의 모든 주민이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행할 양식을 손에 가지고 가서 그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당신들의 종들이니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라 하였나이다. 우리의 이 떡은 우리가 당신들에게로 오려고 떠나던 날에 우리들의 집에서 아직도 뜨거운 것을 양식으로 가지고 왔으나 보소서 이제 말랐고 곰팡이가 났으며 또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이 가죽 부대도 새 것이었으나 찢어지게 되었으며 우리의 이 옷과 신도 여행이 매우 길었으므로 낡아졌나이다 한지라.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어, 연휴 마지막 날입니다. 어, 어떻게 잘 보내고 계시죠? 어, 우리가 연휴를 통해서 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어야 되죠. 여러분 믿음으로 이 시간들을 가족과 함께하면서 이겨내어 승리하고 또 생명을 나눌 수 있는 귀한 연휴의 마지막 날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제가 이제 담임 목회를 하면서 가장 어렵다, 가장 힘들다라고 느껴지는 상황은요, 어떤 일들을 할 때 마지막 결정을 제가 내려야 된다는 거예요. 어, 이전까지는요, 교회 제 위에 항상 담임 목사님들이 계셨기 때문에 참 뭣도 모르고 겁도 없이 사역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음, 담임 목사가 되고 나서 보니까 이제 성도들 한 분 한 분을 배려하고 또 가능한 한 좋은 것들을 주기 위해서 어떤 결정을 할 때는요, 굉장히 고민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요, 또 많이 물어봅니다. 어, 특별히 우리 교역자들에게도 이렇게 하면 어떻겠느냐, 또 우리 운영위원들과 또는 중직들과 또 여러 성도들에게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떻겠느냐라고 우리 결정 전에 좀 물어볼 때가 있어요. 여쭤볼 때가 있어요. 어, 대부분은 또 제 아내에게 많이 물어봅니다. 아내에게 이렇게 이렇게 할 건데 어떻게 생각해? 라고 물어보기도 합니다. 왜요? 이왕이면은요, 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좋아할 수 있는 것들, 교회 모든 성도들과 함께 함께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것들, 이것을 결정하고 싶은 제 마음의 욕심 때문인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선택의 순간, 무언가를 결정해야 될 순간에 어, 누구를 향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오늘 이 답을 우리에게 주기 위해서 이 본문의 말씀을 주신 줄 믿고 다시 한번 우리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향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일 절 이 절 말씀에 보면은요, 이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이요, 여리고를 점령하고 한 번의 실수 뒤에 아이성에서 패배했지만 이내 아이성을 진멸했어요. 그 다음에 그들은 에벨, 에발산으로 향해서 그곳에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물을 드리고 또 더 나아가서 그곳에 글을, 하나님의 말씀을 담은 글을 기록하며 예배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리였어요. 이 일이 모든 것이 마쳐진 후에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넜고 여리고를 무너뜨리고 아이성을 무너뜨리는 소식이 가나안에 퍼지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오늘 일 절 이 절 말씀에서는 요단 서쪽의 평지와 레바논 앞 대연안에 있는 헷 족속, 아모리 족속, 가나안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결국, 결국은 가나안의 중앙부에 있었던 이 여섯 개의 부족이 연합을 하게 됩니다. 그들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일심으로, 한 마음으로 이스라엘과 맞서서 싸우려 했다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이것이 세상의 가장 우매한 결단이죠. 무엇입니까? 힘으로 많이 모이고 많은 물량으로 많은 것만 있으면 이길 수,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어, 우리를 압박해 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 속아서 또 여기에 무너지고 여기에 시험당해서 성도들이 무너지는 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어쩌면 설 연휴 기간에도 우리를 많이 어렵게 하고 힘들게 했던 것은 무엇일까요?
함께 모여서 즐겁고 행복한 이야기를 나누면 너무나 좋은데, 사실은 그 이야기를 나눌 때 비교하게 되고 서로 판단하게 되고 서로 이야기들 하다 보면서 세상의 물질주의, 세상의 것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마음이 연약해질 때가 있어요. 세상은요, 끊임없이 성도를요 계속해서 힘들고 어렵게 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기억하세요. 여러분, 세상의 힘으로만 되는 건 아니죠. 그런데 세상은요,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이 혹여라도 지금 내가 어렵고 힘든 것들, 지금 내가 부담이 되고 힘들고 어려운 자리가 마치 세상의 것이 없어서라고 생각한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이렇게 반응하는 여섯 개의 부족과 달리 한 개의 부족은 전혀 다른 결정을 내립니다. 어떤, 어떤 부족입니까? 삼 절부터, 삼 절부터 육 절까지를 읽다 보면요, 기브온 족속이라고 하는 민족이 등장합니다. 이들은요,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행한 일과 여리고 아리고 아이에 행한 일을 들었다라고 얘기해요. 그 다음에 그들이 꾀를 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꾀를 내면서 그들은 헤어진 전대, 그리고 찢어져서 낡은 포도주 가죽 부대를 들고 또 더 나아가서 낡은 신발과 더 나아가서는 곰팡이가 난 떡을 가지고 이스라엘 진영을 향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육 절 말씀 보면 그들이 길갈 진영으로 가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러 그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니. 기브온 족속들이요, 먼 곳에서 온 것처럼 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와서 조약을 맺자고 합니다. 아니, 조약을 맺으면 그냥 맺었지 뭐 이렇게까지 구체, 구태하게 불쌍한 티를 내면서까지 해야 되나라는 생각을 하죠. 사실이요, 여러분, 이것은요, 이 기브온 족속이 정말 꾀를 낸 거예요. 원래 신명기 이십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는요, 이 가나안에 들어가거든 호흡이 있는 자들을 한 명도 살려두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섬기는 모든 일들, 그들의 신들이 가증한 일로 이스라엘로 하여금 본받게 하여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범죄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죄에 대한 이야기예요. 가나안에 어떠한 사람이라도 살려둘지 말아라. 왜냐하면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그들의 신에 대한 것들로 말미암아 이스라엘로 말미암아 음행할 수 있게 하게 할 수 있는 능-, 그런 어려움과 그런 위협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주신 명령 중에 이런 명령이 있어요. 신명기 이십 장 십 절부터 십일 절에 보면 네가 어떤 성읍으로 나아가서 치려할 때에는 그 성읍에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 그 성읍이 만일 화평하기로 화답하고 너를 향하여 성문을 열거든 그 모든 주민들에게 네게 조공을 바치고 너를 섬기게 할 것이요. 또 십오 절에 보면 네가 내게서 멀리 떠난 성읍들 곧 이 민족들에게 속하지 아니한 성읍들에게는 이와 같이 행하려니와. 그러니까요, 가나안 족속에게는 진멸이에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지역 외에 어떠한 지역의 사람들과 만났을 때는 먼저 화친을 도모하라고 이야기해요. 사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하고 가나안에 가는 그 과정 속에서 모압과 암몬의 땅을 지날 때마다 그들은요, 그 땅에 전쟁하기 원치 않다고 미리 이야기했고 지나가기를 구했고 또 부탁했습니다. 심지어는 물값을 내고 먹을 양식값을 내겠다고까지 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가나안 땅 외에 다른 곳에서는 화친을 우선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요, 지금 이 기브온 족속이 왜 멀리서 온 것처럼 꾸몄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들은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했다는 거예요. 그들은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만큼 철저히 공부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은요, 심지어는요, 오늘 구절 말씀 보면은 얘기해요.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또 그가 요단 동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들 곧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행하신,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음이니이다. 출애굽할 때부터 지금까지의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여러분, 오늘 이 본문 신명기 말씀까지도 이들이 연구한 거예요. 아, 이스라엘 백성과 화친하려면 우리가 가나안 족속에, 가나안에 속했던 족속이라는 것을 알면 그들이 화친을 맺지 않을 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멀리 온 것처럼 꾸몄다는 거예요. 그들은 치밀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요, 어떻게든 생존하기 위해서 노력했어요. 최선을 다한 것이죠. 그리고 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조약을 맺읍시다라고 이야기해요. 이스라엘 백성이 처음에는 의심합니다. 너네 혹시 여기 따는, 여기 사는 지역들이 아니냐? 그러자 그들이 또 자기들의 증거를 내요. 보세요. 우리 가죽 부대가 헤어지지 않았습니까? 우리 가죽은 떡이 가지고 놀 때 뜨거웠는데 지금 말라서 곰팡이가 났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는 멀리서 왔어요. <clears throat> 여러분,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어떻게 합니까? 가장 큰 문제가 생기죠. 십사 절 말씀이죠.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여러분, 이스라엘, 이스라엘, 이스라엘은요, 기브온 족속이 가지고 온 양식을 먹었습니다. 어쩌면 그들이 가장 우선해야 될 자리, 이 조약과 언약의 가장 먼저의 자리, 하나님께 묻기를 거부하였습니다. 여러분, 또 그들 안에 교만의 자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들은 하나님을 묻지, 하나님께 묻지 않았어요. 그리고 당장 눈앞에 있는 양식을 보고 덥석 그것을 물고 그들과 화친하게 됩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도요, 우리 앞에서 인간적인 것들로 우리 앞에 주어진다고 느껴졌을 때, 인간적인 유익이 있다고 느껴졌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묻지 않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도 그러지 않습니까? 무언가 선택의 순간인데 당장 내 눈앞에 보기 좋은 것들을 향하다가 무너질 때가 많아요. 여러분, 아브라함과 롯을 생각해 보세요. 롯에게, 롯은요, 자기의 눈을 들어 바라보다가 소돔과 고모라의 그 견고한 성읍을 보고 그곳을 향하기로 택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 어떻습니까? 아브라함 끝까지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자리가 바로 그거예요. 우리도 모르게 자꾸 하나님께 묻는 자리가 멀어지고 있어요. 제가 어떤 성도님들을 만났어요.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정말로 최근에 자신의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그죠? 그 마음 알죠? 여러분 뭐가 잘못됐다는 거 아닌데도 불구하고 당장 내 앞에 현실, 당장 내 앞에 놓여진 상황들, 상황들에게 집중하다 보니까 당장 이것을 급급하게 그냥 급급히 바로바로 감당해내기 바쁘다, 바쁘다가 결국은 하나님의 자리를 놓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결국 이들의 실수가 이 기본 육성을 살려내는 것으로 마무리되지 않습니까? 새해를 시작하면서도 우리에게 기도 제목이 있고 기대와 소망들이 있어요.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묻는 자리를 놓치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설 연휴 마지막 날인데 오늘 저녁에 수요기도회가 있어요. 또 내일은 월삭입니다. 외부에서 강사도 모셔서 우리가 말씀을 나눠요. 왜 자꾸 이런 자리를 두는 겁니까? 여러분, 저도 쉬고 싶고 여러분에게도 부담드리고 싶지 않아요. 그러나 여러분, 거룩한 부담, 우리가 오늘 수요기도에 나와서 하나님께 물어야 돼요. 하나님, 어떻게 내가 서야 되겠습니까? 무엇을 택해야 되겠습니까? 또 월삭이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예배를 드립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 올 한 해 이월달 이 시간은 어떻게 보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주신 말씀 붙들고 살기로 작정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묻기를 결단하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 작정이라는 것이죠. 오늘 설 연휴의 마지막이에요. 혹여나 아직까지 놓치고 있는 자리가 있다면 하나님께 물으시며, 하나님, 내 생각과 내 뜻으로 말미암아 나아가다가 무너지지 않고 하나님께 물으며 하나님과 함께하며 올 한 해를 또 오늘 하루를 이겨낼 수 있는 제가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오늘 다시 한번 우리 삶의 자리에서 놓치지 말아야 될 자리, 하나님께 묻는 자리, 하나님과 대화하는 자리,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리를 놓치지 않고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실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 여전히 선택과 결정해야 될 일들, 또 어떻게 나아갈지에 대하여 고민하는 모든 부분들, 하나님 이 자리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묻기를 놓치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직도 내 생각과 내 경험에 의지하고 내 마음과 내 뜻대로 나아가는 교만과 자만의 자리를 내어놓고 주님, 오늘도 세상은 우리를 어떻게든 속이려 하고 어떻게든 우리를 압박하려고 하는 상황 속에서 우리 성도가 살아갈 힘은 하나님과 동행함밖에 없사오니 주님, 오늘 그 자리를 놓치지 않고 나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코로나 어려움 속에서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시고 설 연휴가 지나고 나서 이 나라 민족이 더 어려워지지 않도록 지켜주시옵고 아버지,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모든 선교사님들, 김기옥 선교사님, 정혜선 선교사님, 장성준 선교사님, 또한 이준호 선교사님, 조유준 선교사님의 모든 자리자리를 은혜로 채워주셔서 잘 모든 사역 감당하게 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루를 마지막 설 연휴로 보냅니다. 하나님 끝까지 충성하게 하시고 또 오늘 저녁 수요기도회와 내일 월상예배 모든 자리자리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께 묻기를 아버지 노력하며 결단하며 나아갈 수 있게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인도하심이 오늘 여호와께 묻기를 주저하지 아니하고 내 상과 형편과 성, 상황과 형편과 환경을 바라보지 않고 담대히 주 앞으로 나오기를 결단하는 하나님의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